내가 좋아했던 나의 전부였던 이야기가 현실이 되었다.
원작 팬들이 많이 화나 있어요.
소설 원작만 본 놈, 웹툰만 보고 있는 놈, 그리고 아무것도 안 보고 영화만 즐기고 온 놈, 이렇게 구성이 돼서.
음. <laughs> 그죠. 네. 원작 팬이 아니던데.
아, 맞죠.
아, 팬이지.
<laughs> 네.
내가 쿠키를 얼마나 구웠는데.
<laughs>
<laughs> 이 정도 각색돼서 영상화했으면 다.
마킹을 해놔야 될 것 같아. 이 새끼가 여기서 이 발언을 했었나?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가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성용입니다.
편집자 김지현입니다.
네, 진행을 맡은 김종원입니다. 네, 바로 오늘 본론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오늘 주제는 칠월 이십삼일에죠. 개봉한 전지적 독자 시점입니다. 어, 사실 이제 웹소설과 웹툰을 원작으로 하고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진한 씨는 웹소설을 봤고 저는 웹툰을 봤고 승현 씨는 뭘 보셨나요?
네, 그죠.
저는 아무것도 안 봤습니다. 영화만 봤습니다.
그러니까 어쩌다 보니 이렇게 오늘 이야기하는 세 명이 웹소설 원작만 본 놈, 웹툰만 보고 있는 놈, 그리고 아무것도 안 보고 영화만 즐기고 온 놈, 이렇게 구성이 돼서 한번 각자 팬들, 그러니까 원작 팬, 웹툰 팬, 그리고 영화 시네,
음, <laughs> 그죠. 네.
영화, 영화 팬.
에, 시네필?
사, 사, 사실 뭐지?
어.
쟤는 원작 팬이 아니던데.
아, 맞죠.
아, 팬이지.
<laughs> 네.
내가 쿠키를 얼마나 구웠는데. <laughs>
성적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개봉 육 일차에 개봉한 지 한 달이 지난 에프원한테 일 위 자리를 내줬고, 지난 수요일에 좀비 딸에게도 밀려서 삼 위고, 또 씨지브이 기준으로는 귀멸의 칼날한테도 밀려가지고 <laughs> 지금 현재 사 위에 랭킹이 되어 있고요. 박스오피스 기준으로는 삼 위입니다. 손익분기점을 넘길 수 있을지 많이 걱정이 되는 상황인데, 간단하게 작품 줄거, 줄거리를 조금 살펴보면 어, 사실 조금은 흔히 볼 수 있는 설정이잖아요.
일본 애니메이션이나 대한민국 웹소설, 웹툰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멸망한 세계에서 그냥 살아남는 주인공을 그냥 보여주는 영화인데, 사실 그 주인공이 이미 그 일어나고 있는 현실을 소설을 통해서 다 확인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다 때려잡는 그런 류의 원작인데, 웹툰과 웹소설은. 영화는 이제 그런 부분에서의 극 초반 부분을 묘사를 하고 있죠.
네, 어찌 보면 스토리로 보면 힘순진, 우리 주인공이 뭔가 다른 인물들이 알지 못하는 힘과 지능을 가지고 있고, 또 게임 애니메이션.
음. 어, 인벤토리나 아니면 뭐 스킬도 구현할 수 있고 이런 유사한 부분들이 있죠, 게임과 상당히.
네. 네.
현실에서는 별로였던 내가 이 세계에서는 어떤 뭐 먼치킨이 되는 그런 좀 흔한 스토리긴 합니다.
네. 그리고 주인공이 읽은 소설 속 주인공이자 이 영화의 또 다른 주인공 중 한 명인 유중혁이라는 캐릭터는 근래 대한민국 문학에 아주 큰 폭풍을 뭐 <laughs> 가져오고 있는 회귀자이기도 하고요.
네, 그죠. 네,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서 먼저 일단 영화 리뷰를 좀 시작을 해보는데, 어, 긍정적인 리뷰를 먼저 해볼까요?
음,
네. 저는 먼저 소설을 끝까지 읽은 사람 입장에서 원작 팬들의 많은 이견과 분노가 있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름 신경 쓴 고증과 각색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게 뭐 소설 원작 영상화를 말아먹은 게 이 작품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해외 작품도 많이 있고 지금 당장 생각나는 건 저희 한 십 년 전쯤에 개봉했었던 퍼시 잭슨 시리즈가 생각이 나는데 그런 영화를 생각해보면 이 정도 각색돼서 영상화했으면 선녀다, 그런 생각이 드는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음. 마킹을 해놔야 될 것 같아. 이 새끼가 여기서 이 발언을 했습니다.
좌표, 좌표 찍고.
<laughs>
그 다음은 어디서 본 것 같고 조금 어색하기는 한데 액션 자체가 막 부족하다고 느껴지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액션의 볼륨이, 퀄리티는 물론 영화를 더 좋아하시고 전문가분들이 보시기엔 부족함이 있다고 할 수 있지만 눈을 화려하게 하는 액션이 부족하진 않았다, 양적으로.
음.
그런 생각이 들었고 굉장히 자유도 낮은 그 쓰리디 게임의 시네마틱 트레일러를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그냥 그거 나름대로 영화관에서 할 수 있는 어떤 경험 중에 하나였다, 뭐 이렇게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종원 씨는 혹시 어떤 긍정적인 포인트가 있었나요?
아, 뭐 일단 영화의 진행 속도 자체가 이거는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 있긴 하지만 상당히 빠르긴 했어요. 음. 그래서 사실 이제 원작 분량이 엄청 방대하잖아요. 어, 제가 알기로 다섯 편 계약을 하긴 했는데 원작 웹소설 기준으로는 오백오십일 화라고 합니다. 총 분량이. 그걸 다섯 편에 녹이려면 한 편당 백십 화 남짓되는 분량을 소화를 해야 되는데 끝까지 완결을 친다는 가정하에 사실 불가능하죠.
그렇죠.
백십 화를 두 시간에 녹이는 건.
혹시 모르죠. <laughs> 기가 막히게 그냥 <laughs> 어, 반지의 제왕.
버릴 거 다 버리고 막, 막 타이, 타임슬립하고 막 십 년 뒤 강해졌다 우린 뭐 이럴 수도 있죠. 뭐. 뭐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이걸 좀 의식한 것인지 몰라도 어쨌든 그 단순 스테이지만 봐도 시나리오만 봐도 네 개가량이 들어갔잖아요.
그렇죠.
네다섯 개 어, 들어갔기 때문에 어, 비교적 빠른 속도로 영화가 진행이 됐어요. 이 부분은 분명히 요즘 쇼츠에 익숙해 있는 많은 분들에게 조금은 긍정적인 요소이지 않을까. 다만 이제 그걸로 인해서 너무 많은 정보량이 좀 강요되긴 했죠. 정보에 대한 설명이 불친절한 부분은 있었던 것 같아요. 웹소설이나 웹툰을 읽지 않은 분들에게는 내용을 백 퍼센트 완벽히 이해하기엔 좀 부담이 되는 부분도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래도 어쨌든 상당히 빨리 하긴 했고, 어, 다만 이렇게 빨리 했는데도 원작 기준으로 오 부 중에 일 부도 마무리하지 못했다. <laughs>
어, 굉장히 원작이 대서사신가 보네요.
아니 사실 웹소설이니까.
그러니까 뭐 대서사시가 영어로 에픽이라 그러나요?
아, 네.
그걸로 따지면 에픽하긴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 원작 볼륨 자체가 뭐 뒤에 얘기하겠지만 굉장히 장황하다라고 표현할 정도로까지 분량이 많아요.
음.
웹소설의 특징이기도 하고 특히 이 작품이 그런 걸로 사랑받은 작품이기도 하고요.
네. 음, 뭐 어쨌든 잘 되고 있어서 현재는 외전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걸로 봤을 때는 더 방대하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어떠셨나요? 성, 성, 성용 씨는 <laughs> 재밌으셨나요?
어, 일단 저는 뭐 원작에 대한 어떤 밑바탕 전혀 없이 영화만 봤을 때 느낀 거는 어, 저는 다른 사람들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도 굉장히 좋게 본 편인 것 같아요.
오.
어, 왜냐하면은 제가 영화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이 영화는 어떻게 보면 좀 기획 영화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벌려고 만든 영화잖아요.
아,
그렇죠.
배우 캐스팅도 그렇고, 네, 그 한국 기준 어떤 거대 제작비의 어, 여름 텐트폴 영화.
완벽한 상업 영화의 표본이죠.
근데 어떤 그런 영화의 공식이 그 되게 한국 영화는 확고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 영화는 어떻게 보면 그런 공식을 어, 따르지 않았다. 일단 신파가 없, 없는 게 전 너무 놀라웠어요. 사전 정보 전혀 없었는데 일단 신파가 없다는 게 저는 가장 놀랍고 그래서 좋게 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뭐 웹툰 원작 원작 있는 영상화의 신파라고 하면 그 공업적 최루탄으로 유명한 <laughs> 신과 함께가 떠오르긴 하는데 팬들의 비판이 있었지만 뭐 그런 포인트는 없었던 것 같네요.
신파? 그렇죠.
신파로 드- 스토리 드라이브를 거는 것.
신... 하지만 결국엔 신파로 걸지 않았을 뿐 다른 걸로 걸긴 했죠. 결국에 자, 그 감독의 생각을 담기는 매한가지가 아니었나.
그래서 저는 이 영화가 정서가 생각보다 되게 쿨하고 좀 씹덕스러운데 제작비를 이렇게 많이 쓴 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영화를 응원해주고 싶은 그런 심정이 생길 정도였어요.
음. 아, 그렇죠. 이 스토리에 이걸 태워? 이런 느낌은
그쵸. 여기에 삼백억을 태워 미친놈들인가?
보면서 진짜 좀 놀랐어요. 응원하고 싶더라고요, 이런 영화.
근데 지금 제가 알기로 애니화도 어느 정도 결정된 걸로 알아서.
사실 저는 영, 그 영상화 할 때 실사화보단 애니화가 조금 더 친화적인 작품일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죠. 네. 이미 비슷한 류의 작품들이 있잖아요. 나 혼자만 레벨업이라든가 뭐 웹툰 원작이긴 하지만 그런 것처럼 애니, 애니마이, 애니메이션화가 조금 더 정석적인 선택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했는데.
네. 네. 이게 본격적으로 영화가 된다고 했을 때도 놀랐고 이게 이렇게 올여름 텐트폴로 개봉했을 때도 놀라긴 했습니다.
그죠.
사실 그 외국 영화로 치면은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로 나오는 약간 그런 감성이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음.
음, 알 것 같네요.
근데 이거를 한국에서는 tentpole이 되는 거죠. 뭐 어쩔 수 없기도 한데 그만큼 또 용기 있는 선택이기도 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단점에 대해서
아쉬운 점. 마, 많이 아쉬운 점. 뭘 먼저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뭐
그 가장 불만이 많은 웹툰 아주 사랑하시는 김정, <laughs> 김정훈 씨께서 한번 읊어보시죠.
아주 사랑까지는 아니고 적당히 사랑하는, 적당히 사랑하는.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는가? 시어머니 짓을 하고 싶으신지.
아니 뭐 딱히 그런 건 없는데, 아, 일단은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제작사 대표가, 대표나 감독 인터뷰에서 뭐 이런 말들을 다수 제가 봤거든요. 기사화된 거를. 이 영화 망-, 망하면 한국 상업영화 망한다. 이런 발언이나 원작 팬들한테 과도한 공격을 받고 있다.
음,
뭐 그런 거부터 우리가 헤쳐나가자. 약간 이런, 이런 뉘앙스를 봤거든요. 정확한 워딩은 모르겠는데.
네.
실제로 과도한 공격이 있긴 해요, 지금.
아, 그래요?
<laughs> 네.
여기 계시잖아요.
<laughs> 내가 뭘 과도한 공격을 해. 내가 뭐 돌을 던졌어, 뭘 했어.
그,
아니 근데 그 여하튼 간에 그런 뉘앙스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첫 번째 뭐 이 영화 망하면 한국 영화 망한다 이런 영화 많았어요. <laughs> 대작 망한가 뭐 한두 번 아니지 않습니까? 뭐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그 외에도 뭐 과도한 공격을 받고 있다? 근데 어쨌든 원작 팬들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조금 원작을 훼손했다고 느꼈으니까 충분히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뭐 그렇다고 그들이 표현할 수 있는 소통의 창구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딱히.
그리고 그런 이제 한국 영화계에 대한 이야기뿐 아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좀 싫어하는 게 어, 영화 제작자들이나 관계자들이 영화 내용 외적으로 이제 계도적인 스탠스를 대중들에게 뭔가 가르치려 든다 그럴 때 기분이 썩 좋지 않잖아요.
음. 그죠.
그런데 이제 이 원작 주제와는 크게 상관없는 뭐 지방대 나온 주인공이 세상을 구하는 서사, 사실 그게 중요하지는 않다고 느꼈는데 그런 주제의식을 <laughs> 영화에 심으려고 하는 걸 팬들이 보고 또 더 분노하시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음. 음. 그리고 일단 그 내적으로 보면 그 주인공의 김독자죠. 주인공의 김독자의 행태가 너무 의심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감독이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김독자를 활용했다는 건 알아요.
아,
그러니까 어쨌든 이타주의적인 세상을 살아가자 약간 이런 내용이잖아요, 사실. 서, 서로 돕고 돕고 살자 이런 내용이잖아요. 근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 김독자가 초반에 약간 그 초반이 아니죠, 중반쯤에 그린존 시나리오에서 나 혼자만 살래 이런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사실 원작에서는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원작에서 그러지 않은 것도 아쉬운데 원작과의 차이점도 아쉬운데 어, 심지어 이게 영화에서 일관성이 있었나? 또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초반에 할머니 있었을 때 김독자가 구해줬죠.
김,
그리고 또 어, 본인이 살아야 되기 위해서 좀비를 막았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다리를 건널 때도 좀비를 막기 위해서 본인이 애쓰지 않았습니까?
김독자가 알고 있는 소설 속 캐릭터도 아닌 이기령이라는 어린아이를 구하기 위해서 거의 본인 목숨을 거는 장면도 연출되었었죠.
네. 네. 근데 그런 모습이 나오다가 갑자기 그린존에서 어? 나는 그냥 나 혼자 먼저 살아야겠어. 이것도 사실 이해가 안 됩니다. 계속 영혼적인 묘사를, 묘사를 하다가 딱 그 장면에서만 갑자기 그 본인의 감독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그 친구를 그렇게 바꾼 게 아닌가 하는 의심도 들고요.
음,
그리고 또 원작에서는 일단 가장 중요한 게 그런 캐릭터가 아니에요. 실제로 있는 에피소드잖아요. 시나리오고.
그렇죠.
원작에서는 그렇게 묘사되지 않았고 또 결말부까지 알고 있는 유일한 사람이기 때문에 본인이 정말 강하다는 걸 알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어떻게 하면 무조건 살아남을 수 있고 이 위기를 어떻게 타개할 수 있고 또 때로는 냉철하게 버리기도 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의 강함에 대한 자신감보다 현재 본인의 상황에 대한 메타인지가 극중에 나오는 모든 캐릭터 중에 가장 강력하게 되어 있는 사람이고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내가 겪게 될 일이 어떤 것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여유나 아니면 선택들에 대한 확신이 있었는데 지금 종훈 씨가 얘기한 그린존 시나리오에서 잠깐 상생보다 혼자만의 생존을 선택했던 그 지점에서는 김독자의 캐릭터성이 조금 훼손되었었다.
사실 거기서뿐만 아니긴 하죠. 김독자의 캐릭터성은. 근데 영화에서의 일관성은 거기서 좀 많이 깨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음.
저도 그래서 들어보면 각색 과정이 매끄럽진 않았던 것 같은데 어떤 감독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면 어떤 전통적인 그런 서사는 이제 어떤 영웅이 우리를 구원, 세상을 구원하는 그런 서사가 지금까지 굉장히 대세였는데 최근 할리우드의 어떤 흐름을 보면 평범한 사람들이 어떤 음. 연대에서 세상을 구하는 약간 이런 식의 서사가 많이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은 감독이 자기의 철학으로 녹이려 한 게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추측합니다.
그럴 수도, 그냥 약간 뭔가 그런 것 같아요. 주제 의식을 잡았으니까 그렇게.
근데 좀, 좀 더 얘기 들으면 좀 짜치긴 하네요.
그러니까 사실 이 영화가 신파적인 요소가 없다고 하긴 했는데, 그러니까 신파라고 하면은 정확하게 뭘까요? 뭔가요?
그, 그죠.
공업적 최루탄.
그거만큼. 자, 울릴게.
<laughs> 예, 그, 그거잖아요. 근데 사실 이 영화도 신파는 아니지만 다를 바 없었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예, 지금 세상은 너무 나만 생각해.
음, 그런 기계적인 감정적.
다 같이 돕고 살아야지. 이타주의. 이거를 결국에는
그죠. 그 원작에선 그냥 선동가 스킬을 가지고 있는 걸로 나왔던 천인호 캐릭터가 국회의원으로 세팅되어 있는 것도 영화에선 국회의원으로 각색된 것도 이제 기득권과 비기득권의 구도를 구현하기 위한 의도적인 세팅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이 영화가 그러니까 물론 씨지나 그냥 단순히 킬링 타임용으로 보기엔 나쁘지 않은 영화였다고 생각해요. 근데 아예 이런 요소들을 더 뺐으면 오히려 더 좋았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음, 그러니까 원작에 대한 충실성이 지금 조금 부족하다고 느껴지는데 그 대신에 들어온 스토리도 썩.
좀 더 원작에 충실했으면. 유쾌하진 않다.
네.
<laughs> 대중들이 봤을 때. 그리고 어쨌든 김독자의 가장 중요한 스킬들을 다 없애버렸죠.
그렇죠. 저는 그것들은 이제 영화적인 영상화하는 과정에서 뭐 불가피한 선택이었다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뭐 아쉬운 지점이 많죠. 김독자의 고유한 능력 중 가장 두드러지는 책갈피나
네, 아니 뭐 제사의 벽도 마찬가지고.
네, 아니면 제목 같은 뭐 전지적 독자, 독자 시점으로서 활용할 수 있는 캐릭터나 스토리가 있는데 그런 것들 다 제외하고 이제 액션 영화로서의 정체성을 좀 더 공고히 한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만약에 음, 전지적 독자 시점이라고 하는 아이피를 가져온 거면 그냥 단순히 이름만 따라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조금 김독자에 대한 그 설정은 많이 바꿔놨더라고요.
그럼 이제 원작 팬이 생각하는 이 영화의 단점을 간단하게 들어봤고 그 영화만 봤던 성용 씨가 느꼈던 이 영화에서 아쉬운 점이 있을까요?
어, 저는 그냥 이걸 영화로 봤을 때 어쨌든 이 영화는 그 한국 내수 시장만 겨냥한 영화는 아니잖아요. 그 캐스팅도 그렇고 제작비도 그렇고.
그죠?
어, 그래서 해외의 어떤 영화들이랑 이 영화를 비교해 봤을 때 이게 과연 어떤 특별한 점이 있을까? 막말로 넷플릭스 오리지널에서 이런 영화 정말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개인적으로.
그쵸.
뭐 한국에서 성공했던, 해외 성공했던 영화들 보면 부산행이나 신과 함께 같은 영화들 보면은 어떤 한국만의 originality가 되게 강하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음. 이 전지적 독자 시점은 이 영화가 과연 어떤 한국 영화만의 특징이 강하게 있는가? 저는 이거는 좀 많이 부족하다 생각해서 이게 좀 큰 단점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네요.
음.
스토리 자체도 사실은 뭐 제가 뭐 감히 평가할 수는 없지만 일본풍의 베이스의 스토리이고
특이할 게 없죠.
또 영상화 됐을 때 느낌은 전 사실 중국 영화 생각이 많이 나긴 했거든요.
음.
씨지나 그런 액션 연출 같은 것들이.
그렇죠. 아직 그런 부분에서는 우리나라 부족한 네. 면이 있기 때문에.
그러고 뭐 유명한데 연기가 아무래도
아, 그쵸. 예.
아, 연기는 생각도 못하고 있었네요. <laughs>
그쵸.
뭐
뭐 지수 씨, 지수 씨의 연기라든가.
그러니까 이런 영화에서 솔직히 연기력을 저는 크게 평가하면 안 된다 생각하는데 어, 지수님은 좀 심했어요. 아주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이런 연기가 나오지?
삼백억 메꿔야지. 어떡해. <laughs> 지수야 더 힘을 내야 돼. 이러고 있는 거지 지금.
이지혜라는 캐릭터, 이 캐릭터도 각색 과정에서 원작 팬들의 불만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후반부 갈수록 꽤나 중요한 캐릭터거든요.
그죠. 맞죠.
아니, 저는 등장하는데 영화관 분위기가 싸해지는 걸 저 처음 느꼈어요. 되게 뭔가 스크린에서 나오는데 아, 이게 보면 안 될 걸 보는 느낌? 진짜 그 정도까지 왔어요.
원래 톤이 그렇게 높나?
그러니까 여름 영화잖아요.
아, 공포 영화였구나?
근데 오히려 노래 부르실 때 톤은 좀 낮은 톤 아닌가요?
그쵸. 근데 연기할 때는 좀 오히려 잘 모르겠네요, 사실.
사, 사실 약간 코가 막혀 있는 듯한 발성의 발성을 의도적으로 낸 건지 이제 캐릭터가 고등학생이다 보니까 예, 모르겠어요.
그쵸. 비음이 많이 나왔죠. 아, 약간 앵앵거리게?
근데 저는 되게
전작도 그랬어, 근데.
연기뿐 아니라 그냥 톤 자체가 분위기가 쌓여졌다고 표현하셨는데 너무 떴거든요, 사실.
음. 그쵸.
지수님 팬인데 이거 솔직히 감독이 잘못한 거예요.
음.
이 정도면.
예, 저도 그 생각에 가깝긴 합니다. 사실 연기력 말고 연출적으로 커버가 되었어야 되는 부분인데 그런 것들이 조금 가볍게 넘어가서 우리가 극장에서 당황하지 않았나.
음. 그쵸. 아, 그리고 일단 이 영화의 가장 큰 단점은, 단점이라고 아쉬운 점은 원작 팬들이 많이 화나 있어요. 웹툰도 그렇고 웹소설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원작 팬들이 많이 화나 있어요. 어쨌든 이 영화는, 이 영화가 나오게, 나오게 된 가장 결정적인 요인은 원작의 팬이 있기 때문에 나온 거잖아요. 그들의 그 어, 어쨌든 기본적인 타겟층이 물론 그들이 아닐 수도 있지만 그분 기본적으로 그 사람들이 봐줄 걸 예상을 하고 예측을 하고 나온 영화니까 그 인기를 힘, 힘입어서 나온 영화인데 어느 정도는 조금 음, 존중을 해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그쵸. 그 아다르고 어다, 어다르긴 하지만 저는 사실 원작이 있는 영화가 꼭 원작 팬만을 위한 여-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더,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성영 씨처럼 원작을 아예 모르고 영화관에 가는 사람들도 만족할 수 있는 영화면 좋으니까.
그것 그렇긴 하죠.
근데 다만 종원 씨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원작 팬들에 대한 존중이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되는데 각색된 스토리를 보아, 보아도 그런 부분이 조금 부족한 것 같고 제작자들의 인터뷰나 언사를 봐도 그런 원작 팬들에 대한 존중이 조금 부족하다고 체감되는 부분이 확실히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음. 음. 그렇죠. 인어공주 보세요. 흑인 쓰니까 개판 나잖아.
그거는 흑인, 아, 그 재미가 없다니까?
이거 이거 나가면은 댓글
<laughs> 아니 어쨌든 간에 같은 논리 아닌가? 원작에 대한 고증을 바꾼 거는
아, 흑인 인어공주 있을 수도 있죠.
아, 인어공주는 jump scare라니까?
<laughs> 뭐 여하튼 뭐 비슷한 거 아닌가.
아, 아니, 저는 그래서 이런 스토리적인 아쉬움 말고도 그냥 영화 연출적으로 제가 뭐 연출을 전공하거나 조예가 깊진 않지만 저도 당일날 보고 느꼈었고 후에 인터넷을 찾아봐도 그런 후기가 많았던 것 같은데 그 앵글이 좀 부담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웹툰 컷을 묘사하려고 했는지 아니면 게임적인 묘사를 하려고 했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 카메라로 지금 화면으로 저의 얼굴을 보시는 분들이 느끼는 그런 부담스러움 있잖아요. <laughs> 그런 것들이 좀 느껴졌는데 영화관 큰 스크린에 인물들의 그 클로즈업이 바로 들어오는데 그런 장면이 지나치게 많지 않았나?
음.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이제 배경을 전체 씨지로 구현하면 금액이 많이 들어가니까.
돈 아끼려고.
비주얼적으로 훌륭한 배우들이 많으니까 뽑아 먹으려고.
네. 네, 아, 그런 생각도 했어요. 그러니까 어, 되게 잘생긴 배우들인데 앵글이 저렇지 않으면 저렇게 부담스러운 각도가 아니면 저 분의 저 배우의 잘생긴 얼굴이 더 강조가 될 텐데 그것보다 뭔가 급박함을 위해서 그런 짱구 아빠 각도라 그러더라고요. 짱구 아빠 얼굴 각도.
음.
아, 뭔지 알겠다.
네, 그런 각도를 너무 많이 사용해서 보는 내내 약간의 불편함이 있었고 또 액션 씬도 저는 뭐 사실 좋다고 표현을 했지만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생각이 굉장히 많이 났어요.
음. 음, 그렇죠.
스파이더맨 있던데.
네, 그
<laughs>
뭐 아리 아리아드네가 아니라 영화에서 원- 명주실이었나요? 그냥?
네네.
네, 그 스파이더맨 있었고 또 원작에서는 긴 검을 주로 사용하는 장면, 그 정의원도 단검으로 바뀌어서 그 부분은 드렉스의 <laughs> 단검이 좀 생각나기도 했고 그 뭐- 먼저 약간 기본 몹 기본 몹인 지옥견들인가요?
<laughs> 스파이더 하나에 아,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음. 네.
그 캐릭터들이 인피니티 워의 아웃라이어, 와칸다 쳐들어오는 그 강아지 친구들 있잖아요.
아, 그렇죠. 예, 예.
그, 그 괴수들에서 많이 모티브를 받은 것 같고 또 마지막 클라이막스 시나리오에서 게이트로 쏟아 들어져 오는 장면들도 와칸다 게이트 앞에서 대치하고 있던 괴수와 영웅들 그런 것도 생각이 나고, 소설에선 이그니트였는데 활용이었나요, 영화에선?
음. 그죠? 네.
그 활용 레이드 씬도 그 타이탄 행성에서 타노스와 싸우는 그 아이언맨과 가오갤, 닥터 스트레인지, 스파이더맨. 엄연히 얘기하면 고유한 액션을 만든 게 아니라 어벤져스를 보고 이 원작 소설과 웹툰 캐릭터를 끼워 맞춘 게 아닌가, 이런 아쉬움이 좀 진하게 남았습니다.
음. 사실 뭐 일단 원작 소설에서는 그런 장면이 없기 때문에 음, 영화 초반부에, 초반부에
저는 마지막 빌런은 아트록스인 줄 알았는데 <laughs> 존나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제가 볼 때 롤도 따라 했어.
아,
<laughs>
그러니까 사실 이게 원작에 아예 없는 장면은 아니잖아요.
있죠.
그러니까 원작에 있는 얘기를 영상화할 때 리그 오브 레전드 캐릭터나 해외 영화들을 참고한 게 아닌가.
그런 것 같고요. 뭐 하여튼 그래서 좀 다소 아쉬운 영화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백, 이백만 원 넘길 수 있을련지.
지금 지금 사실 첫날에 우리가 영화를 보고 이야기했을 때는 그, 저랑 성룡 씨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었는데 지금 관객 추이나 흥행 성적을 보면 모두 그렇게 생각하시진 않는 것 같아요.
음. 그죠. 네. 아, 일단은 절대적인 관객 수가 확보되어야 되는 영화인데 어, 현재 팔십구만 명, 주말 넘으면 백만 명을 넘길 수 있을지가 걱정되긴 합니다.
사실 뒤에 후속작들이 나왔으면 좋겠는 영화인데
지금으로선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이 정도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고 마지막으로 한번 평점 한번 매겨볼까요?
영, 영화만 본 성룡 씨부터.
저는 저는 절대 평가로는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점이거든요.
네.
근데 상대 평가로 여기서 제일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서 사 점 주겠습니다.
<laughs> 상당히 높아졌네요.
<laughs> 화이팅!
<laughs> 누구보다 영화를 사랑하는 남자.
천, 천만 찍었으면 좋겠어요.
아,
파묘가 천만을 찍었잖아요. 뭔가 그런 흥행 영화의 공식이 물론 반일 감정이 있긴 했지만 뭔가 크게 그런 거 없이 천만 찍은 걸 보고 저는 영화 팬으로서 좀 기뻤거든요.
그죠.
그래서 저는 이런 영화도 완성도랑 관계없이 뭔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음.
그냥 순수하게.
근데 정말 영화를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느끼는 게 영화적 완성도를 차치하고 <laughs> 그러니까 영화 산업적, 영화 외적인 그런 것들까지 고려한 평점이라는 게.
그래, 이 영화만 안 하면 한국 영화 망한대잖아.
아니 저는 약간 그러니까 금기를 깨는 쾌감이 있었어요. 저한테
음.
음.
개인적으로 약간 일탈하는 느낌?
음.
근데 이게 뉘앙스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는데 이걸 올려? 이걸 올려? <laughs> 이딴 걸 올려? 약간 이렇게 해석될 수도 있는데 그 반대로 이제 긍정적으로 표현해 주신 건, 그럼 이제 웹툰을 굉장히 사랑하시는, 그냥 웹툰에 미쳐있는.
음. 아, 저요? 전 아, 미쳐있진 않아요. 뭐 그렇게 많이 보지도 않았고 평점은 그래도 그냥 만약에 원작이 없다라고 가정했으면은 나쁘지 않은 영화, 나쁘지 않은 영화가 아니고 킬링 타임으로는 괜찮은 영화였다 생각해서 어, 오 점 만점에 한 이 점 정도.
어.
후한데요.
후하죠? 저는 상당히 후한 편입니다.
저는 이제 소설만 봤던 사람 입장에서 두 분 사이 딱 중간인 것 같아요. 삼 점 오 점 정도로 생각을 하는데.
진정한 원작 팬이 아닌 거 아니에요?
저, 저 아니라니까. 원작 팬들 지금 댓글 보면 난리 나 있어. 근데 어쨌든 초반부에 대한 얘기로 한정되었으니까 딱 거기까지만 보고 얘기를 해야 되는 게 맞긴 하죠. 이 웹툰은.
그렇죠. 그런, 그런데 이제 그 많은 분들께서 이게 원작을 존중하지 않았다, 뭐 아니면 원작에 빠진 내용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또 개봉 전부터 저도 이제 원작을 좋아했던 사람이니까 많은 사람들이 정말 걱정을 많이 했잖아요.
음. 네.
걱정도 많이 하고 욕도 많이 하고 했었는데 그때 받았던 우려와 비판에 비해서는 괜찮은 작품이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해서 삼 점 오 점 정도 네, 드리고 싶습니다.
악플은 저희가 다 가져갈 것 같으니까 <laughs> 우리는 빠져 있자고. <laughs> 네, 여하튼 오늘 전지적 독자 시점을 주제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아무쪼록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They tell me that I'm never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gonna make it.
감사합니다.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 sense. They hate when I keep dreaming I'll be famous. But I don't give a fuck, I'ma keep chasing. I got all this potential that's deep inside of me. But they hate when you're successful cause they try to be. They sit there being judgmental because you're trying things. And they just want you to settle.